마늘 찢는 거, 한, 그, 휴게소에서 그, 그때 우리 산 거, 그 마리천
내가 찍을게. 응? 내가 찍을게. 담아줘봐. 에이고,
마늘이 비싸가서 그런가, 왜 그래.
아이고, 어, 손자 케어하러 왔다가 참 별걸 다 한다. 응? 별걸 다 해. 좀 남두지. 이따 혹시 사람들이 또 이따 지임이가 데리고 오면은 어, 그것도 고기 구워 먹게 되면은 있어?
마늘? 마늘 있거든.
그래. 난 또 금방 나오는데 일로 오면은 온다 하면은.
걔가 마늘을 먹나? 안 먹.
아니 그래도 걔들 먹던데 구, 구, 구운 거는 불, 불판에서.
좀 불편해.
음, 맛있게 잘 됐네 뭐. 잘 버무렸어.
괜찮아.